자, 칠백십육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치킨 프랜차이즈 다섯 개와 커피 프랜차이즈 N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때 세 개의 프랜차이즈가 같은 업종일 경우의 수가 사십오라고 합니다. 이때 n의 값은 이래요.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묻고자 하는 건 같은 업종만 세 개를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치킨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경우와 커피 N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를 각각 구해서 더한 게 사십오다. 이런 문제였던 거죠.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오 씨 삼이라는 건 오 씨 이죠. 둘이 같죠. 자, 그럼 오 씨 이라는 게 오 곱하기 사를 이 곱하기 일로 나눠준 거고, 엔 씨 삼은요, n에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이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준 거죠. 얘는 사십오래요. 자, 그럼 약분합시다. 요놈 약분하면 오, 이, 십, 넘어가면 삼십오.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분의 n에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이가 삼십오. 그럼 양변 육을 곱해서 결국 n에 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이가 삼십오 곱하기 육인 거죠. 근데 이 삼십오라는 게 칠 곱하기 오잖아요. 그래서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라고 쓸 수 있겠네요. 결국 n이 몇이었단 얘기예요? 칠이었단 얘기죠. 됐어요. 답은 사 번이죠.